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해볼 컨텐츠는 바로 인기 조합 한번 엔드팔 가보고 합니다. 한번 인기 조합으로 엔드팔 해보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경기 보시면 그때 기비가 인기 조합으로 한댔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볼게요. 먼저 펫은 보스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블랙베리 쿠키 가고요. 이어달리기는 탐험가 쿠키 가볼게요. 있죠? 한번 가볼까요? 인기 조합으로 엔드팔 갈 수 있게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알겠죠? 한번 가볼게요. 연습으로 갑시다. 요 인기 조합으로 저 세 번째로 찍네요. 그때는 백호맛 쿠키와 히피컵 찍었잖아요. 이번에는 블랙베리와 탐험가 쿠키 글쎄 이렇게 하고 가볼게요. 카드 쳐주고 여러분도 인기 조합은 계속 찍어드릴게요. 알겠죠? 550만 점. 먼저 실수. 초콜릿 먹으다가 갔네요. 거대와 조심하면서 가볼게요. 둘째 변신해주고 10만 점. 오, 60번. 99. 자, 1000만 점 넘었어요, 여러분. 바로 붙여주고. 자, 1500만 점. 좋아. 점수 괜찮죠, 여러분? 과연 점수 몇 점까지 나올까요? 이거는 6천만 점 넘을래나? 궁금하네요. 거대와 예, 많이 찍어야 돼. 글쎄 파도 붙이고. 오, 벌써 다 갔습니다. 좋아.
그러니까 그때 기비가 못 갔잖아요. 근데 이번에 갔네요. 좋아. 2400만 점 나와줬고요. 거대화. 앞에 차에도 보고 여기서 이거 인기조합 보면은 지금 기비가 밑에 부분 깨놨죠. 그대로 가면 돼요. 아, 또 물어봤네. 거의 3000만 점. 아, 실수. 왜 자꾸 실수를 많이 하지? 먼저 빨리 먹어주고, 차도 먹어주면서, 아! 왜 먹었어? 어? 와, 너무하네, 진짜. 연습 많이 해야겠다, 여러분. 그쵸? 앞으로 기회 연습 많이 할 거지만은, 앞으로 차도 먹어주면서, 좋아. 3500만 점. 아, 다음. 탐험가 쿠키. 둘 다 타야 돼. 좋아, 둘 다 탔죠. 4000만 점. 오, 좋아. 여기 그래도 기회 보면 이거 다 풀레벨, 찍을 겁니다. 언젠간. 그 언젠간도 모르겠네요. 언젠가 찍겠죠? 뭐 풀레벨 각인까지 해야 되네. 할 거 많네. 여기 그래도 기회 이거 보면 다 플레이 찍고 각인하면요, 영상 찍어드릴게요. 진짜 기다려주세요. 그날까지. 기회 유튜브 봐주세요. 글쎄. 그래도 5천만 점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5천만 나와야지. 5천만 점 안 나올까, 설마 이거? 태어나기까지 제가 5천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 5천만 안 돼, 진짜. 파도 쳐두고, 4,800만 점. 한 번 더 변신! 아, 진짜 못하네. 태어나주면서 변신해줘요, 여러분. 좋아. 5천만 점. 아, 진짜 못하네. 그리고 5천만 점 나왔습니다, 여러분.
5200만원, 6000만원 물리네. 그때 골렘은 어떻게 나왔지? 아, 신기하네. 보물. 아, 보물이다, 재료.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인기 조합 불새와 블루베리, 그 다음 탐험가 쿠키 한번 인기 조합을 한번 연접해 가봤습니다. 결과는 5300만원 나왔나요? 그 정도 나왔네요. 6천만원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여러분 그때 골렘 하면서 모르겠네. 댓글 써주세요. 알겠죠? 네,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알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